안녕. 경기도 올라와서 처음 오랜만에 찍어본 get ready. Let's get it! 붐! 먼저 토너랑 로션은 이제 너무 똑같은 제품들 너무 많이 갖고 와가지고 빠르게 하고 올게요. 로션. 이렇게 다 발랐으면 제가 저번 get ready 때 엄청 좋은 쿠션을 갖고 온다 했거든요. 그게 바로 뭐냐면 클리오 킬커버 스킨 픽서 쿠션 십구 씨 라이트. 제가 쿠션을 잘 안 써요. 정말 얘는 너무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제 피부에 잘 맞는다고 해야 되나? 항상 뜨는 것도 없고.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 혹시 티가 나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인스타 스토리에도 올렸고 본가 가서 다이어트를 하고 왔다 이렇게 올렸어요. 제가 그때 창원 내려가기 전에 오십삼, 사. 아, 다이어트 큐 앤 에이 올려야 되는데 다음 주가 다이어트 큐 앤 에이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번에 내려갔을 때 오십일 킬로그램까지 뺐어요. 오십일 킬로그램대까지. 저는 정말 제가 너무 자랑스럽고요. 살다 살다 오십일 킬로그램를 가본 게 기억이 운동을 해서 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쨌든 많이 빼가지고 정말 제가 옛날에 통통했던 시절에 보정한 얼굴까진 아니더라도 어쨌든 그런 느낌이 약간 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좋고 이거 나중에 더 자세히 소개해드릴 거니까 이건 좀 빨리 넘어갈게요. 페리페라 이거 아이스틱 뒤에 컨실러 부분 제가 항상 가리는 이마 점 있죠? 완전 잘 가려지죠 이거. 크서클도 가리고. 어쨌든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살이 빠졌냐고요. 이거 물어보고 싶어가지고. 더 빼야죠. 근데 아직까지 뺄 게 많아요. 얘로 애교살도 살짝 먼저 이렇게 애교살 너무 예뻐. 아무튼 넘어갈게요. 여기서 벌써 호들갑 떨면 안 돼가지고 파우더는 입큰 파우더 새로 뜯어줄게요. 이거 너무 잘 쓰고 나 지금 한, 한 네 통째? 네 통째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너무 좋아 진짜로. 진짜로. 뽀송하게 해드려야 돼요. 아, 머리를 제가 여러분 이제 이게 마지막 머리가 될 거거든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보는 마지막 머리. 뭘, 뭐가 바뀌는지는 말씀 안 해줄 건데 아무튼 잘 기억해 주세요, 이 머리를. 맨날 머리 바꾸러 갈 때마다 기억해달래, 맨날. 왜 이렇게 좀 마음에 안 들지, 얼굴이. 눈썹은 요 페리페라. 아마 제목 보고 이제 페리페라가 일내가지고 신제품 쿨 톤 분들이 아마 많이 보실 거라고 예상하는데 이거 기대하셔도 좋아요. 오늘 컨셉이 쿨 톤, 뽀용뽀용, 인형 이런 메이크업이잖아요. 제가 쿨 톤, 여름 뮤트긴 한데 여름 뮤트 완전 쿨, 완전 찐 뽀용뽀용 완전 그런 거잖아요. 근데 제가 쿨 톤이긴 한데 완전 찐 쿨 톤 메이크업으로 화장한 게 아마 이 메이크업뿐이거든요. 저 그래서 지금 너무 떨리고요. 근데 이거 테스트 제품 받아보고 무서운 마음을 안고 사용했는데 너무 예쁜데? 싶었던 쿨 톤 분들 마음을 훔칠 아주 페리페라가 이를 갈았어. 너무 예뻐. 제가 평소에도 인형 메이크업 약간 이렇게 속눈썹 강조하고 뽀용뽀용하게 이런 메이크업 많이 했잖아요. 저처럼 인형 메이크업 덕후시거나 뽀용뽀용 메이크업 좋아하시거나 핑크 덕후이신 쿨 톤 분들이시라면 오늘 메이크업 아주 집중해서 보셔야 될 거예요. 오늘 보여드릴 페리페라 제품들도 확신의 쿨 톤 인형 에스티 메이크업을 할 수 있어가지고 먼저 아이섀도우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페리페라가 이 나잇페리 프렌즈 컬렉션으로 신상을 냈는데 아주 일을 냈습니다. 페리페라의 세 번째 핑크 컬렉션으로 나왔는데 아주 귀여운 캐릭터가 들어있는 패키지 너무 귀염뽀짝하죠? 먼저 대망의 팔레트 사 호 쿨 블러쉬입니다. 뽀용한 쿨 핑크 컬러라서 wearable하게 사용 가능해요. 제가 섀도우 팔레트를 사용을 잘 안 해요. 쉐딩, 하이라이터, 뭐 아이브로우 이런 곳에만 사용했지 뭐 찐 섀도우, 찐 음영, 뭐 찐 별로 사용을 안 했단 말이에요, 섀도우 팔레트를. 근데 요놈 제 맘을 훔쳐버렸어요. 활용도가, 제가 활용도 진짜 좋아하잖아요. 섀도우, 블러셔, 하이라이터, 팔레트는 다 들어있어요. 활용도 갑입니다. 그리고 이 하트를 기점으로 좌우 무드를 나눠서 두 가지의 색다른 룩을 연출할 수 있어요. 이 하트, 꼬덕들이라면 모를 수 없는 이 외곽은 하이라이터고 중간은 무펄 블러셔인데 믹스 믹스해서 쓰면 펄 블러셔로도 활용을 할 수 있겠죠. 손목 발색하면서 색 보여드리자면 먼저 화이트 글리터인 엔젤 컬러, 그리고 핑크 글리터 데이드림, 연핑크 컬러 마시멜로, 포인트 핑크 컬러 핑크 튜튜, 블러셔 겸용인 쿨핑크 컬러 베베, 그리고 오른쪽 보시면 베이스 컬러인 마카롱, 모브 컬러 모브 샌드, 브라운 컬러 코지 허그, 쿨 브라운 컬러 콤포트, 블러셔 겸용인 쿨 블러쉬 컬러 페이드, 그리고 가운데 핫튜, 약간의 핑크빛이 나는 하이라이터랑 퍼플빛이 살짝 도는 핑크 블러셔, 그리고 믹스하면 이렇게 앞구르기 하면서 봐도 쿨, 뒷구르기 하면서 봐도 쿨, 그냥 누가 봐도 cool. Cool tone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light tone and mute tone 호환 가능한 팔레트로 나왔어요. 이걸로 이제 아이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아, 참고로 블러셔는 뉴 커스텀 치크가 나와가지고 요 가해 블러셔는 다음 get ready 때나 뭐 그럴 때 가져올게요. 우선 저는 일단 눈썹부터 좀 그릴게요. 활용도가 확실히 높죠? 일자로 그려드릴게요. 근데 페리페라 블러셔도 써보고 섀도우도 써보고 느낀 점이 있는데 발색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이 팔레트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점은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활용도가 정말 갑이라는 거. 어떻게 하이라이터까지 같이 들어있을 수가 있어! 일단 이 정도만 그리고 여기 여기고 일단 좀 눈을 꺼무댕댕하게 만들면 안 돼요. 코지 허그 이 컬러로 저는 섀도우 하는 법을 잘 모르긴 한데 밑에를 해볼까요? 헐, 완전 예뻐. 보이세요? 큐큐 얘로 눈두덩이. 저는 섀도우 하는 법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다 얹어볼게요. 근데 그냥 얹어도 매우 예쁘다. 진짜 핑크핑크. 좀 이렇게 해주고 떨려!
카메라로는 왜 안 담기냐. 아이라인 가이드라인 얘로 진한 걸로 약간 꼬리 아래로 이 색으로 도이터임 써가지고 약간 섞여가지고 좀 진하긴 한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대충 해주고 하이라이터 미리 할 건데 코끝 아시죠? 하이라이터 하기 전에 살짝 쉐딩을 빨리 하고 올게요. 쉐딩은 제가 맨날 하는 거. 노잼이니까 빨리 패스. 하이라이터도 지금 해줄게요. 인형 메이크업에서는 블러셔랑 하이라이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이라이터를 엄청 빡세게 해줄 거예요. 너무 영롱 그 자체. 가루 날림도 적어서 완전 good good이에요. 콧대 살짝 핑크빛 펄이 돌죠? 그리고 인형처럼 보이려면 또 통통한 애교살 다 중요하대 무슨. 애교살은 슈가 트윙클 듀오 아이스틱 사용해줄 건데 이거는 육 호 칠 호가 있는데 육 호 시어 블러링은 웜 톤 분들께 추천하는 살구빛 쉬머 펄이고요. 칠 호 핑크 린넨은 쿨 톤 분들께 추천하는 핑크빛 쉬머 펄입니다. 뒤에 컨실러도 육 호는 좀 더 웜 톤 분들께 잘 어울리는 웜 베이지고 칠 호는 쿨 톤 분들께 잘 어울리는 쿨 베이지예요. 센스 너무 쩔어 진짜. 칠 호 핑크 린넨 사용할 거예요. 이거 테스트 제품 받고 사용해봤는데 이 컨실러 스틱 진짜 미쳤어요. 발림성 일단 제가 사용했던 이런 컨실러 펜슬 애교살 스틱 중에서 제일 top one으로 부드러워요. 이 뒤에 펄도 보세요. 저 이런 색 있는 펄 안 쓰는데 완전 애교살 뿜뿜하게 만들어버리잖아? 보여드릴게요. 이거 봐. 보이세요? 애교살 여기까지 생겨버리니까 눈 확장되죠 갑자기? 확장된 거 보이시죠? 발림성이 너무 부드러워. 아이브로우랑 막 했던 걸로 애교살을 그려줄 거예요. 애교살 통통하게 보이는 척 이렇게 오른쪽도 해줄게요. 이렇게 애교살 그리면 완전 대박! 이렇게까지 해주셨으면 이제 아이 메이크업은 끝이 아니라 속눈썹도 붙여야 되네. 속눈썹은 그냥 통 속눈썹 붙여줄 거거든요. 빅토리아 조이 이렇게 생긴 아이라인으로 음 확실히 속눈썹 붙이니까 인형 같네. 이렇게 너무 예쁘다. 완전 예뻐. 뭐야? 대박 예뻐. 솔직히 저 언더래쉬 하고 싶은데 제가 언더래쉬가 이상하게 나 있거든요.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블러셔. 블러셔는 아까 뉴 커스텀 치크 나와가지고 그거 사용한다고 했잖아요. 맑게 물든 커스텀 치크입니다. 쿨 톤 분들께 찰떡인 페일 핑크 컬러 일 호 구름 속 생기 핑크, 웜 쿨 다 찰떡인 피치 핑크 컬러 이 호 발그레한 피치, 웜 톤 분들께 찰떡인 로즈 브라운 컬러 삼 호 무드 충전 로즈, 이렇게 세 컬러로 나왔는데 이전에 말티즈 컬렉션 한정판으로 나왔던 그 그라데이션 치크, 그게 반응이 너무 좋아서 추가 컬러로 돌아왔다고 하네요. 너무 잘했다. 제가 하늘색 섀도우가 없기 때문에 요거 다음에 사용해서 약간 블루코어가 될진 모르겠지만 블루코어 메이크업 이런 느낌으로 쇼츠 갖고 오고 싶네. 찐 뽀용 쿨 톤으로 갈 거여서 요 일 호 구름 속 생기 핑크 사용해줄게요. 일 호가 요 퓨어 블루 덕분에 완전 뽀용뽀용 화사하게 쿨하게 tone up을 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 완전 피부 완전 매끈 그냥 블러 처리 효과, 이거 뭔지 아시죠? 앞볼에 약간 길게 이렇게 해볼게요. 길게. 완전 화사해지죠, 이렇게. 블로우 효과 쩔어. 라이트 핑크까지 발라주면 생기 효과 레전드. 생기 완전 다 잡아버려요. 턱에도. 마지막 립은 립, 페리페라 립. 잉크무드 글로이밤 사용해줄게요. 팔 호, 구 호, 십 호 이렇게 세 가지 컬러로 나왔어요. 소프티 코랄 컬러의 팔 호 쿨쿨 코랄, 웜 쿨 모두 다 잘 어울리는 베리 핑크 컬러 구 호 핑밀리에, 제 픽 컬러인 쿨 톤 필수템 자주빛 로즈 십 호 로지아워. 이 십 호를 사용해줄 건데요. 제 픽인 십 호. 이거 완전 쫀쫀해요. 진짜 미쳤어요. 쫀쫀. 틴트 말고 밤은 약간 광택이 잘 안 올라오겠지 이런 선입견이 있었거든요, 저는. 근데 이건 쫀광, 탱글, 유리알 광택 미쳤어요. 당연히 촉촉이니까 각질부각 걱정 당연히 없고요. 그냥 발라서 지금 보여드릴게요. 한번 싹 깔고 먼저 씻으면 지금 광택감 장난 아니죠? 완전 미니 돌입술. 제가 원래 이런 진한 자주빛 립 이런 걸 사용을 안 해요, 색깔을. 진짜 엠엘비비 약간 이렇게 연한 그런 거만 사용하는데 처음에 이거 색깔 보고 아, 왜 이렇게 진해 했는데 사용해보니까 입이, 입 싹 닫았어요, 저. 이거 생얼에 발라도 진짜 동동 안 뜨고 너무 예뻐요. 저 생얼에 이거 진짜 자주 발랐어요. 하고 얘 코에 살짝 발라줄게요, 남은 걸로. 그리고 마지막! 점! 점 찍어볼게요, 점. 옆에 있는 이거랑 이 눈 아래 있는 이거. 그리고 조금 더 찍어볼게요, 여기. 좀 이렇게 하나 더 찍었어요. 안 보이지만 머리는 어쩔 수 없이. 와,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데 오늘? 오늘 이렇게 페리페라 대박 신상으로 뽀용하게 쿨핑 인형, 인형 에스티 메이크업 준비해봤는데 어떠신가요? 다음 영상은 제가 다이어트 큐 앤 에이로 들고 올 거니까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좋은 방법은 아니기 때문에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